여름아, 가을아, 겨울아. 응, 어디 갔다 왔어? <laughs> 또 비비러 오지? 여름이 또 비비러 오지? 겨울인 숨고. 여름아, 여름아, <laughs> 여름아, <laughs> 여름. 오늘 잘 놀았어? 겨울아. 왜? 이쁜 가을이, 이쁜 가을이. 아, 그렇게 하는 거야, 그 자리에선? 그렇게 하는 거구나. 밤에도 공사하시네. 밥 먹었어, 니네들? 어? 무슨 소리야? 어? 깜짝이야. 무슨 소리야? 엄마 어디 갔어? 엄마. 여름아, 엄마. <laughs> 밥 먹어. <laughs> 얼른 와. 가을이. 밥 먹어. 밥 더 채워줘. 얼른. 밥 먹어. <laughs> 어머, 물 없네. 할머니 물 떠가지고 올게. 물 샘물 줄게. 가을아, 먹지 마. 응. <laughs> 샘물이 맛있지? 땅땅땅땅땅땅. <laughs> 땅땅땅땅땅땅. 땅땅땅땅.
아니, 뭐 예전했던 거 원, 대왕 식탁을 9시 했다고 그러면은 그건 내가 이건 나오고 이거 끝나면 이거 말해. 그 남자가 아니, 나쁜 역할을 여기서 나쁜 역할. 우영화에서 나쁜 역할이었는데 여기서 또 나쁜 역할이야. 애, 남자애가.